안녕하세요. 사십오 년 경력 수면의학 전문의 정창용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더 좋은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칠십이 세 김영자 할머니가 진료실에 들어오시던 그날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십 년 가까이 수면제에 의존하고 계셨는데 그날따라 특히 피곤해 보이셨어요. 선생님, 새벽 세 시에 깨면 다시 잠들지를 못해요. 수면제를 먹어도 소용이 없어요. 할머니의 말씀을 들으며 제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사실 이런 환자분들을 너무 많이 봐왔거든요. 잠들기 어려워하고 자다가 깨면 다시 잠들지 못하는 분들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단순히 불편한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아시나요? 하버드 의대 연구팀에서 놀라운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밤에 삼 번 이상 깨는 육십오 세 이상 성인은 치매 발병률이 세 배나 높다는 것이었습니다. 새벽에 깨는 습관이 치매 위험을 두 배나 높일 수 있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우리가 잠들 때 뇌에서는 특별한 일이 일어납니다. 뇌척수액이 뇌 전체를 씻어내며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들을 청소하는 것이죠. 특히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을 제거합니다. 이것이 바로 알츠하이머의 주범인데 수면이 끊기면 이 청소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결과 뇌 건강이 점점 나빠지게 되는 것이죠. 수면 분절은 또한 심혈관 질환 위험을 일, 여덟 배 높이고 면역력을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뜨립니다. 단순한 잠 못 이루는 밤이 아니라 우리 건강 전체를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인 셈입니다. 사십오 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수면제보다 더 근본적이고 안전한 방법은 없을까 고민해왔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한 기회에 놀라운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발견은 정말 우연이었습니다. 어느 겨울날 병원에서 늦은 당직을 서고 있었는데 응급실에 한 환자가 실려왔습니다. 팔십 대 노인분이었는데 귀 뒤쪽에 상처가 나서 오셨더라고요. 간호사가 상처 부위에 바세린을 발랐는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평소 불면증으로 고생하던 그분이 치료받은 그날 밤 깊이 잠드신 거예요. 처음에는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그분이 다시 오셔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그날 이후로 잠이 너무 잘 와요. 귀 뒤가 따뜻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졸려워지더라고요. 이 말을 듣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 몸에 숨겨진 수면 스위치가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그곳이 바로 귀 뒤였습니다. 의학적으로 유양돌기라고 부르는 이 부위는 매우 특별한 곳입니다. 뇌로 가는 혈관이 가장 표면 가까이 지나가는 지점이거든요. 경동맥과 척추동맥에서 갈라져 나온 혈관들이 이곳을 통해 뇌로 올라가는데 피부 바로 아래에 혈관이 지나가기 때문에 외부 자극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후 저는 본격적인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관련 논문들을 찾아보고 해외 수면연구소의 자료들을 분석했어요. 그 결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귀 뒤에 온열 자극을 주면 체온이 공 오 도에서 일 도 정도 올라가면서 혈관이 확장되고 혈류가 개선된다는 것이었죠. 더 중요한 것은 이 과정에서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된다는 점이었습니다. 부교감 신경은 우리 몸의 휴식 모드를 담당하는 신경계입니다. 이것이 활성화되면 심박수가 낮아지고 호흡이 깊어지며 자연스럽게 잠이 오도록 돕습니다. 마치 우리 몸에 내장된 천연 수면 스위치를 켜는 것과 같죠. 그런데 이 스위치를 어떻게 켤 수 있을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바로 바세린이었어요. 처음 이 방법을 환자들에게 권했을 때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셨습니다. 바세린으로 정말 잠이 올까요? 하고 반신반의하셨죠. 저 역시 처음에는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김영자 할머니께 직접 시도해 보시라고 권해드렸어요. 방법은 정말 간단했습니다. 바세린을 검지 끝에 쌀알 크기만큼 덜어내어 귀 뒤쪽 약간 튀어나온 뼈 부분, 즉 유양돌기에 부드럽게 발라드렸습니다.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삼십 초간 마사지해서 완전히 흡수시키는 것이죠. 할머니는 반신반의하면서도 그날 밤 시도해보셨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할머니에게서 믿을 수 없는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여섯 시간을 연속으로 잤어요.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감격이 가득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이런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사실 이런 효과가 나타나는 이유는 과학적으로 명확합니다. 귀 뒤 유양돌기 부위에 바세린을 바르고 마사지하면 이 부위의 온도가 상승하면서 혈관이 확장됩니다. 확장된 혈관을 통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하고 이는 뇌의 시상하부에 있는 수면 중추를 자극합니다. 동시에 부교감 신경계가 활성화되면서 멜라토닌 분비가 촉진되고 코르티솔 수치는 낮아집니다. 실제로 뇌파 검사를 해보면 알파파와 세타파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깊은 이완 상태와 수면 준비 상태를 나타내는 뇌파죠. 이후 저는 이 방법을 더 많은 환자들에게 적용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어요. 대부분의 환자들이 첫 주 안에 뚜렷한 개선을 경험했습니다. 특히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중간에 깨는 횟수도 크게 감소했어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환자들이 자연스럽게 잠든다고 표현한 점이었습니다. 수면제를 먹었을 때처럼 억지로 의식을 잃는 것이 아니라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잠의 세계로 빠져든다는 것이죠. 김영자 할머니의 성공을 본 후 저는 더 많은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귀 뒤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는 여러 개의 수면 스위치가 숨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발바닥 중앙 지점입니다. 발바닥 정중앙, 발가락을 구부렸을 때 가장 깊이 패이는 부분인 용천혈이라는 곳이에요. 이곳에 바세린을 발라 마사지하면 말초 혈관이 확장되면서 체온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우리 몸은 잠들 때 체온을 약간 떨어뜨려야 하는데 발바닥의 혈관이 확장되면 체열을 효과적으로 방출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손목 안쪽 맥박 부위입니다. 요골동맥이 지나가는 이 부분에 바세린을 바르고 마사지하면 심박수를 안정시키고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맥박을 재는 부위이기 때문에 혈관이 피부 가까이 위치해 있어 외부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죠. 세 번째는 목 뒤 칠 번 경추 부위입니다. 이곳은 뇌간으로 가는 혈류와 직결되어 있어서 수면 중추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뇌간은 우리의 기본적인 생명 기능을 조절하는 곳으로 수면과 각성을 담당하는 중요한 영역이에요. 네 번째는 무릎 뒤 위중혈입니다. 하지 혈액순환과 직결되어 있어서 다리 부종이나 무거움을 완화시켜줍니다. 특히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앉아 있어서 다리가 무거운 분들에게 효과적이에요. 이천이십이 년 연세대 수면의학센터에서 흥미로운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 네 지점을 모두 활용한 복합요법의 효과를 측정한 것이죠. 결과는 놀라웠어요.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사십 퍼센트 단축되고 밤에 깨는 횟수가 육십오 퍼센트나 줄어든 것입니다. 육십팔 세 이정원 할머니가 바로 이 복합요법을 적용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할머니는 귀 뒤, 발바닥, 무릎 뒤 세 부위에 바세린을 바르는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셨어요. 그 결과 야간 각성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총 수면 시간이 늘어났으며 잠드는 시간도 크게 단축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낮에 느끼던 피로감이 사라지고 전반적인 컨디션이 향상되었다는 점이었어요. 많은 환자분들이 물어보시는 것이 있습니다. 언제 바르면 가장 효과적인가요? 제가 사십오 년간 경험한 바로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황금 타이밍은 바로 취침 삼십 분 전입니다. 이 시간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 몸이 수면 모드로 전환되는 데 필요한 시간이기 때문이에요. 삼십 분 전에 바세린을 발라두면 혈관 확장과 온도 변화가 서서히 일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잠자리에 누울 때쯤 최적의 수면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단순히 바세린만 바른다고 끝이 아닙니다. 수면 환경과 루틴이 함께 맞춰져야 진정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먼저 취침 한 시간 전에는 따뜻한 샤워를 권합니다. 체온을 적절히 올려두면 이후 자연스러운 체온 하강이 일어나면서 졸음을 유발하거든요.
그리고 블루라이트를 차단하는 것도 중요해요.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 취침 한 시간 전부터는 이런 기기들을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간단한 정리정돈도 마음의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내일 입을 옷을 미리 준비하고 침실을 깔끔하게 정리하면 심리적으로 편안해져요. 바세린 루틴은 이렇습니다. 먼저 선택한 부위들에 바세린을 발라 삼십 초씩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그 다음 오 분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목과 어깨를 천천히 돌리고 팔다리를 가볍게 늘려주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사 칠에 팔 호흡법을 사 번 반복합니다. 사 초 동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칠 초간 숨을 참은 후 팔 초에 걸쳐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것이죠. 이 호흡법은 부교감 신경을 더욱 활성화시켜 깊은 이완을 도와줍니다. 침실 환경도 중요합니다. 온도는 십팔에서 이십 도로 유지하고 조명은 완전한 암흑 상태가 이상적이에요. 소음은 사십 데시벨 이하로 유지해야 합니다. 이는 도서관 정도의 조용한 수준이죠. 낮 시간 생활 습관도 밤 수면에 영향을 줍니다. 오후 세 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피하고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과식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낮에 삼십 분 정도 햇볕을 쬐면 생체 리듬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칠십오 세 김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는 꾸준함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입니다. 할머니는 처음 제 설명을 들으시고는 반신반의하셨어요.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정말 될까요? 하시면서 말이죠. 첫 이틀은 별다른 변화가 없었습니다. 할머니도 역시 그럴 줄 알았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계속 격려해드렸습니다. 최소 일주일은 해보세요. 우리 몸이 새로운 리듬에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삼 일째 되는 날 할머니가 전화를 주셨어요. 선생님, 어젯밤에 평소보다 삼십 분 빨리 잠들었어요. 작은 변화였지만 희망의 신호였죠. 사 일째부터는 확실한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잠드는 시간이 단축되기 시작했고 중간에 깨는 횟수도 줄어들었어요. 일주일 후 할머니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잠드는 시간이 기존 한 시간에서 이십 분으로 줄었고 밤중에 깨는 횟수는 사에서 오 회에서 일에서 이 회로 감소했어요. 총 수면 시간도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으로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한 달 후에 나타났습니다. 할머니는 마치 열 살은 젊어지신 것처럼 활기차셨어요. 선생님, 낮에 졸음이 오지 않아요. 그리고 기억력도 좋아진 것 같아요. 이것이 바로 바세린 요법의 누적 효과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잠들기 쉬워지는 정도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수면의 질이 전반적으로 향상되는 것이죠. 깊은 잠을 자게 되면서 성장 호르몬 분비가 정상화되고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또한 뇌의 노폐물 제거 기능도 활성화되어 기억력과 인지 능력이 개선되어요.
김순자 할머니처럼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최소 칠 일, 대부분 이 주 이상 지속하신 분들이에요. 왜냐하면 바세린 요법은 즉각적인 효과도 있지만 진정한 힘은 누적 효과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새롭게 조정되고 혈관과 신경계가 새로운 패턴에 적응하는 데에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일주일만 참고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정말로 그 약속은 지켜집니다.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중 하나가 안전성입니다. 바세린을 매일 발라도 괜찮을까요? 부작용은 없나요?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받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바세린은 매우 안전한 물질입니다. 에프디에이에서 승인한 의약품 원료로 백 년 넘게 사용되어 왔거든요. 바세린의 정확한 이름은 페트롤라툼인데 이는 석유에서 정제한 무색무취의 물질입니다. 가장 중요한 특징은 피부에 흡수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피부 표면에 얇은 막을 형성해서 보호막 역할을 할 뿐 체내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따라서 장기간 사용해도 체내 축적 걱정이 전혀 없어요. 사용량 가이드를 말씀드리자면 각 부위당 쌀알에서 콩알 크기 정도면 충분합니다. 무게로 따지면 공, 오 그램에서 일 그램 정도죠. 매일 일 번, 취침 전에만 사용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몇 가지 주의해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 상처나 염증이 있는 부위에는 사용하지 마세요. 습진이나 아토피가 악화된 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둘째, 당뇨 환자분들은 특히 발 감각이 둔화되어 있을 수 있으니 발바닥 마사지 시 주의하시거나 가족이 대신 발라주시는 것을 권합니다. 셋째, 심혈관 질환자분들은 목 뒤 마사지할 때 너무 강하게 누르지 마세요. 경동맥 부위이기 때문에 부드럽게 해주셔야 합니다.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는 방법도 있어요. 매일 같은 부위에만 바르지 말고 부위를 로테이션 하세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는 미지근한 물과 순한 세안제로 바세린을 깨끗이 닦아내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피부에 이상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다행히 지금까지 제가 진료한 환자들 중에서는 심각한 부작용을 경험한 분이 한 분도 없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기존에 복용하고 있는 약물과의 상호작용입니다. 바세린은 피부에 흡수되지 않기 때문에 수면제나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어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오히려 천천히 수면제 용량을 줄여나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약물 조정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진행하셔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칠 일 체험 가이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막상 시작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단계별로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가이드를 만들었습니다. 일에서 이 일차에는 귀 뒤에만 집중하세요. 바세린 도포와 마사지, 그리고 간단한 스트레칭까지 방법을 익히는 시간입니다. 처음에는 서툴러도 괜찮아요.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이니까요. 삼에서 사 일차에는 귀 뒤에 추가로 개인별 선택 부위 한 곳을 더해보세요. 발바닥, 손목, 목 뒤, 무릎 뒤 중에서 본인에게 가장 편한 곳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시기에 자신만의 조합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오에서 칠 일차에는 완성된 루틴으로 실천하면서 침실 환경도 최적화해보세요. 이때쯤이면 확실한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성공을 위한 다섯 가지 체크포인트도 기억해주세요. 정확한 타이밍, 적정량, 부드러운 마사지, 최적의 침실 환경, 그리고 꾸준함입니다. 연령대별 맞춤 가이드도 준비했어요. 오십에서 육십 대는 귀 뒤와 손목 조합이 좋습니다. 이 연령대는 스트레스로 인한 수면 장애가 많아서 심박수를 안정시키는 손목 마사지가 효과적이에요. 육십에서 칠십 대는 귀 뒤와 발바닥 조합을 권합니다. 혈액순환 개선이 필요한 시기이거든요. 칠십 대 이상은 귀 뒤와 목 뒤 조합이 최적입니다. 뇌혈류 개선이 가장 중요한 연령대니까요. 당뇨 환자분들은 발바닥 대신 손목을 선택하시고 혈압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목 뒤 마사지를 삼십 초 이내로 살살 해주세요. 변화를 체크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수면 일기를 작성해보세요. 잠든 시간, 깬 횟수, 아침 컨디션, 낮 졸림 정도를 기록하면 객관적인 변화를 확인할 수 있어요. 가족들의 관찰도 중요합니다. 코골이 소리, 뒤척이는 횟수, 아침 기상 상태를 체크해달라고 부탁해보세요. 여러분, 사십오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느낀 것이 있습니다. 건강한 잠은 단순히 피로 회복을 위한 시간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것입니다. 바세린 요법은 그 시작점이 될 수 있어요. 단 칠 일만 도전해보세요. 여러분의 밤이 그리고 하루하루가 달라질 것입니다. 좋은 잠이 건강한 하루를 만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칠 일 후 여러분의 변화 경험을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잠으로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